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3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제3장 5절의 말씀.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 있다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생명책이 있습니다. 생명책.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돼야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구원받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 생명책에 내 이름이 없다, 그러면 불못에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지옥에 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린 양의 생명책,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그 이름이 지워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언제, 어떤 사람이 지워지느냐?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진짜 믿어가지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집니다. 어떤 사람이냐? 사데교회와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름이 지워집니다. 요한계시록 제3장 1절부터 보게 되면요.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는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떠나간 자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믿음을 가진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망치는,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을 갖기 때문에 결국은 죽은 자가 되었다라는 뜻이죠. 이 사데교회라는 바로 살았다는 이름은 가지나 죽은 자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사람의 삶이 이제는 죽은 자와 같다. 죽은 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죽은 자가 되면은 바로 사데교회와 같은 것이고, 그런 사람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행위를 안다고 하셨습니다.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느니. 잘못된 행위로 결국은 죽은 신앙, 죽은 믿음이 되었는데 남은 게 있다는 거죠. 남은 거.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다시 또 그걸 일깨우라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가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사데교회는 행위가 완전한 것이 하나도 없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죽은 자입니다. 죽은 자. 그래가지고 이건 도저히 하나님께서 묵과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를 생각하고 지켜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거죠. 회개는요, 돌이킬 회자, 마음과 생각을 돌이키고, 개는 고칠 개자입니다. 말을 고치고 행동을 고쳐야 됩니다. 눈물 콧물 찍찍 흘리고 통곡하고 운다고 해서 회개가 아니에요. 마음과 생각을 돌이키고 말과 행동을 고치는 겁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그런 진짜 회개하는 과정에서 눈물이 나오고 통곡을 하게 되는 거지, 눈물만 흘린다고 해서 회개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는 회개를 했대요. 어떻게 회개했습니까? 그랬더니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며 회개했다고. 그러면 그 회개한 그 죄에서 이제 딱 끊었습니까? 아니, 그건 아니래. 그건 회개가 아닙니다. 반밖에 못한 회개죠. 마음과 생각을 돌이키고 다시 또 죄를 지니까 회개는 완전히 말과 행동까지 고쳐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회개를 하게 되면 변화가 되고, 회개를 했을 때 그 마음과 생각이 고쳐지고 말과 행동이 완전히 고쳐졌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회개가 되는 것이죠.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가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사데교회에 수많은 교인들이 다 죽었어요. 죽은 믿음을 가진 그런 교인들이었는데 그 중에 몇 명이 흰 옷을 입고 다닌다고 그래요. 바로 흰 옷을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다라는 인정을 받은 자입니다. 흰 옷을 입었다는 것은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은 자다. 그 흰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합당한 자가 있다라는 거죠. 이기는 자는 <clears throat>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즉 이기는 자는 어떤 자냐? 바로 생각하고 지켜 회개한 자입니다. 회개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기 때문에 흰 옷을 입게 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흰 옷을 입은 자만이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지 않습니다. 그러면 흰 옷을 입게 된다는 것은 죄를 회개했다는 거죠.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러면 흰 옷을 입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지워버린다는 뜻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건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됐다, 이긴 자, 승리자가 됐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뭐 어떤 굉장히 큰 일을 해서 승리자, 어떤 뭐 큰 걸 해서 승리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흰 옷을 입은 자가 되는 게 승리자입니다. 바로 회개한 자가, 회개하여 용서함 받은 자가 바로 승리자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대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회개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자기가 일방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면서 회개가 다 됐대. 그런 착각 속에 빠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그 인정을 받아야 되죠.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 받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준대로 마구잡이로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모든 기준은 성경이고 우리 모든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되죠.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러므로 이기는 자가 아니고 진 자가 되면 죄에 져서 죄의 종이 된다든가, 그렇게 되면 흰 옷을 입지 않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든가, 그러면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안심하면 안 됩니다. 마음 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근신해야 됩니다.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항상 근신하여 기도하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고 깨어있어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근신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누구든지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하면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제32장 <coughs> 출애굽기 제32장 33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하나님께 범죄하면요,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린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리겠다. 무서운 말씀이죠. 범죄하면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는 사람은 이긴 자가 되고 흰옷을 입은 자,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 받은 자, 즉 회개한 자는 결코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것이 항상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회개 기도하여 깨끗이 씻음 받으라는 겁니다. 그렇게 돼야 항상 생명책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나태해지고 게으러질 수가 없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주여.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들어갑니다. 요한계시록 제21장. 요한계시록 제21장 27절.
요한계시록 제21장 27절. <clears throat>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게 바로 새천성 예루살렘 천국입니다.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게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보혈로 씻음받은 흰옷 입은 자들만 바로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그런 자들만 천국에 들어간다. 정확하게 나와 있죠. 생명책에 기록이 되지 않으면 불못에 들어갑니다. 천국에 못 들어가고 어디 들어가느냐? 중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못입니다. 끝이에요. 요한계시록 20장. 요한계시록 제20장 11절. 요한계시록 제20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제20장 15절의 말씀. 요한계시록 제20장 15절의 말씀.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어디로 간다고요? 불못, 유황불못에 들어갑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들어갑니다. 그럼 한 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 어떠한 죄를 져도 어떤 상황에서도 무조건 절대로 안 지워진다고요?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지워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잘못된 거죠. 착각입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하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 찍어버리던 불에 던지운다고 했는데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좋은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찍어 불에 던지우듯이 이 돌멩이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 건방진 겁니다. 교만한 겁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천국에 들어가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들어갑니다. 지옥에 갑니다. 그런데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 하더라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사데교처럼 죽은 믿음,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 그런 죽은 믿음 속에 빠져들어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흰옷을 입지 않고 그런 자들은 이름이 지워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많은 미혹하는 자, 미혹의 영들이 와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한 번 구원받았으면 영원히 절대로 지옥에 갈래야 갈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죄를 져도 대충 신앙생활 해도 그냥 다 구원받았고, 그래서 마치 구원을 가지고 값싼 걸로 싸구려 취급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마지막 때 미혹의 영에 미혹되는 겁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천국에 들어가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지옥 불못에 들어갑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 하더라도 사데교와 같이 죽은 믿음, 흰옷을 입지 아니하는 그런 자들은 지워질 수가 있다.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빌립보서의 4장 3절에는 바울의 동역자들, 바울의 선교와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역했던 사람들을 생명책에 이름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님들이라든가 주의 종들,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과 동역하는 사람이 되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입니다. 재정으로, 기도로, 봉사 헌신으로 동역을 해야 되죠. 누가복음 10장 20절을 보면 70명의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돌아왔을 때 제자들이 너무나 기뻐하죠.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니까 귀신들이 다 나가더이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예수님의 제자, 주님의 제자 된 사람은 하늘에 기록이 됩니다. 주님께서 시인하는 사람이죠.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요, 짐승에게 경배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 짐승에게 경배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고 순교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게 요한계시록 13장 8절이죠. 이 마지막 때 진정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이게 아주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이미 됐다고 해서 안심하거나 나태해지거나 그러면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워질 수 있다는 거. 지워지는 그 조건은 바로 회개하지 아니하고 죽은 믿음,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으로 <coughs> 흰옷을 입지 않은 자들이 될 때 바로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가 있다. 이 말씀을 깊이 깊이 명심하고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고 생명책 우리의 이름이 있고 밝히 빛나기 위해서 더욱더 믿음으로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행함 있는 완전한 믿음을 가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